미안하다. 아, 남자친구는 얘고 여자친구는 얘야? 여자친구. 안녕. 아? 근데 오늘 왜 그래? 약간 좀 뭐랄까.
싫어요.
왜 이렇게 분위기 있는 척해?
아, 제가 약간 감수성이 좀 터졌어요.
네, 저 오늘 달리기 만점 나올 거니까 잘 찍어주세요, 저.
제발.
신미? 둘 다. 둘 다? 너 바로 너 또 넘어질 거 아니야? 아니지. 또 하다가
안 다친대요.
다들 죽어. 아, 진짜 안 다친대요. 한 명 보냈고 일단.
경쟁자 제거해.
경쟁자 한 명.
와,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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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뭐 있어 여기?
생추요.
아, 상추.
아니, 이거 애기 똥풀 아니에요? 선생님?
어?
애기 똥풀 아니에요?
애기 똥풀?
아니에요?
몰라. 그런 거 어떻게 알아?
이거 꺾으면 노란색 나와요. 맞아, 맞아.
먹지 마. 이게 뭐야? 다 행운 두 배야?
행운 2배. 네.
고마워. 기록 잘 나오겠네 오늘.
네.
너 언니랑 커플.
그냥. 어딘 건데? 아, 오늘 성면에 가는
비율이 말이 안 돼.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욕해요. 아니에요.
힘내. 뒤에 꽃이랑 되게 잘 어울려 지금.
누가 꽃이게.
<laughs> 우리 화이팅! 와!
저도 인트로.
화이팅!
화이팅!
너 맨날 그 표정으로 쳐다보더라, 종건아. 아, 안돼, 안돼, 안돼. 뛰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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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 마. 아껴, 아껴, 아껴. 에? 그렇게 어깨를 풀면 뭐가 좋아? 나 다 찍었어. 어깨 빠지는 거 아니야? 파이팅! 왕쌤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하시래요.
파이팅.
러닝. 얘 마스크 써서 안 피워요. 우리 브이로그 나갈 거야, 이거.
되게 부끄러워요.
부끄럽다고? 다 찍을 건데.
저 카메라 울렁증.
울렁증 있어?
아니, 없어.
없지? 달리기 몇 뛸 거야?
14초 8.
14초 8? 애매한데?
왜요? <laughs> 더 잘 뛰어야 돼요?
어.
오케이.
14초?
7? 6?
어, 6.
6? <laughs> 아, 6은 빡센데.
화이팅!
예란이에요.
알아요. 그때 귀찮아가지고.
선생님.
나중에 알았거든. 처음에 희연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 알았거든? 근데 이제 예란이라면 이해해주겠지 싶어가지고.
이해했습니다. 저 마음이 넓으니까.
원래 둘 다 오늘 잘하시길 바랄게요. 왜 이러고 있는 거죠?
다리 풀어야죠, 다리.
그래요? 붓기 빼고 있는 건가요?
네. <laughs> 선미심.
오늘 뭐 드실 거죠? 1등?
제멀, 메디, 배글려, 신미.
제멀, 메디, 배글려, 신미까지? 아, 알겠습니다. 신미 화이팅 하세요. 어제 1등 아주 잘하던데.
아, 네.
예, 그럼요.
어떻게 멈춰요, 쌤?
어?
어떻게 멈춰?
아니.
근데 이거 꼭 쳐야 되지 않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명쌤!
화이팅!
서준아. <laughs> 머리가.
안 밀었어요.
잘했어. 광각으로 찍어요. 날아주시죠?
보여드릴게요.
네! 가자! 날아! 지명쌤 왜 포기했어요?
네? 저 두 번만.
두 번만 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기대하실게요.
두 번만 해서 너가 안 되는 거야, 나한테, 지명아.
형은 세 번이나 했잖아.
아, 그렇대요.
아.
산미?
아니요.
산미.
95.
산미.
3미.
산미.
90. 저도 3미.
산미 화이팅!
다치지 않게.
관광으로 영상 하나만 찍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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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컨디션 좋은데?
아, 안 나와요.
맞지? 잘 나올 것 같아.
정말 땀이 안 나는데? 몸 잘 못 푼 거 아니야?
다 땀인데요?
어.
땀이 이렇게 많은데?
땀이 없는데?
아, 많아요.
우리 옷이랑 이 피부 색깔이 좀 비슷하시네요. 축구를 많이 하셨나봐요.
아니요. 자연흑.
오늘 자신 있어?
네?
오늘 자신 있어?
바로 그냥 3m.
아, 진짜로? 3m 뛰면 내가 엄지척 해줄게.
엄지척 귀하다.
저는 딱 90.
에?
딱 90.
90?
90.
90 뛰면 내가 칭찬해줄게. 화목바위 35cm 이거 어떻게 이길 거야?
36cm요?
36이야? 35 아니야?
36이래요.
어떻게 이길 거야?
아, 한 손가락으로? 네, 이지하게. 아, 36 지금 어떻게 이겨요, 그거.
아, 못해?
아, 할 수 있죠.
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죠.
아이, 이 체대입시는 뭐라고?
체대입시요?
체대입시는? 아이, 체대입시는?
안 되면 될 때까지.
아이, 체대입시는?
이거 아니에요? 화이팅!
아, 자신감.
자신감. 화이팅!
화이팅! 이 마스크걸 뭔가요? 오늘 왜 새침한 척 마스크를 끼고 오셨을까요?
붙여야 돼?
뭐라고요?
응?
뭐라고요?
그거 붙여야 돼요?
뭘 붙여요?
목인 테이프 들고 있잖아 지금 내가.
붙이셔야죠. 아, 참. 스윙 한번 해주세요. 대장. 오케이. 딱 맞아요.
희경아, 오늘 자신 있어? 비장한데. 오케이, 가보자. 오늘 첫 측정 아니야?
맞아요.
어때, 좀? 기분이 어때?
너무 떨려요, 지금.
떨려?
못할 것 같아요.
파이팅!
야, 진짜 웃기다. 진짜 웃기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얼빵인가?
화이팅, 화이팅. 어이, 공항도둑 뭐야?
잃어버린 기록 찾으러 왔습니다.
아, 찾으러 왔어. 오늘 땀이 그냥. 오늘 재월 좀 잘 뛰겠는데?
너무 힘듭니다, 지금.
이 호흡 좀 고려. 우리의 민규쌤. 우리의 민규쌤, 우와. 멋있다.
와, 엄지
엄지 길어.
형이야, 형 엄지 팔에.
멋있다.
아이스 주먹.
오늘 하루 동안은 옆 사람이랑 떠들지 않도록 하시고 나중에 시험장 가서 좋아요, 자, 가고 짐 다 챙겨서 민규쌤 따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20m부터 측정 바로 진행할 겁니다.